드디어 화상덱이 정상화가 될 시간입니다. 그전에는 솔직히 얘네들 나오기 전에 조상님이 다 해주셨거든요. 근데 해줘도 이놈들이 자꾸 지멋대로 한강을 가니까 딸깍이 안 됐어요. 근데 이걸 또 슈나짱이 파악을 했는지 이번 화상 인격을 둘이나 줬더라고요.
불주먹 사무소다.
예, 불주먹 사무소 그레고르랑 동부생크협회 돈키호테가 나왔습니다. 근데 이 녀석들 키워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. 그 전에 이 녀석들의 스킬 세트을 알아보도록 하죠. 먼저 불주먹 사무소의 그레고르의 스킬을 알아볼 건데, 이 녀석 화염방사기를 사용한다는 컨셉의 연료라는 새로운 키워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동안 제가 알고 있던 그 찐따 같던 리오협회 그 바퀴벌레랑은 다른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. 이제부터 이 녀석은 쓰레기통에 던져놔야겠어요. 일단 불주먹 사무소의 스킬은 일 스킬과 이 스킬, 삼 스킬에서 연료를 사용하면서 불을 쏴지르는데, 여기서 이 스킬과 삼 스킬에 불을 붙이면서 피해량이 증가되는데, 이 스킬에서 과열된 연료가 되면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로 적용이 되고 삼 스킬에도 피해량 증가가 붙어있는데 여기서 타격 피해량 증가도 같이 붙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반격 스킬은 연료를 다 쓸 때 쓰면 되는 스킬이고, 패시브는 소모한 연료나 과열 연료당 피해량 영 점 이 퍼센트 증가된다고 하네요. 거기에다가 불이 삼십 이상 붙여져 있으면 피해량이 영 점 삼 퍼센트 늘어나네요. 이 정도면 화상덱 에이스는 이 친구가 하면 되지 않을까 예상하네요. 다음은 동부생크협회 돈키호테인데, 전에 있던 생크협회 돈키호테랑 짬뽕해놓은 인격이라고 보면 돼요. 이번에 얘 키워드가 꽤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점멸이라는 새로운 키워드인데 이 스킬이나 삼 스킬로 상대에게 부여해서 스택을 쌓는 키워드입니다. 일 스택을 쌓을 때는 합 위력이 증가하고 이 스택을 쌓을 때는 기본 위력이 증가하며 삼 스택은 합 위력 증가와 기본 위력 증가가 붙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남부생크협회 돈키호테가 가진 키워드랑 설정을 얘가 몇 개 훔쳐갔는데, 얘 스킬이 자신의 속도가 대상보다 높을수록 코인 위력이 올라가며 이 스킬과 삼 스킬을 사용해서 상대에게 점멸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. 패시브는 턴 종료 시 호흡 위력 삼 당 신속 일을 얻으며 기본 공격 스킬로 마지막에 적중한 대상 또는 부위를 공격하면 점멸을 부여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뭐 크리티컬 피해량의 대상에게 화력 위력당 붙여져 있으면 뭐 피해량을 더 줄 수 있으며 대상의 점멸 일당 최대값이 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네요. 일단 두 인격이 나왔다고 화상덱 인식이 많이 달라졌는데, 이제 화상덱에서 리우협회 이스마일은 저 먼 바닷속으로 던져버리면 되겠고요. 이제 화상덱에서 활약할 인격은 아마도 리우협회 이상과 불주먹 사무소 그레고르랑 동그생크협회 동키랑 싱클이 아마도 활약을 하지 않을까 예상하네요. 아, 그리고 마탄 때문에 화상덱 못 쓰신 분들은 엘씨 파오로 대체해서 화상덱을 쓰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화상덱을 이렇게 정해가지고 게임 중이니 덱을 맞추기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이거 보고 똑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